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 이만큼 건강과 평안과 또 작은 믿음 주시고 또 예배당에 나와 함께 새벽 예배의 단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앞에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주의 말씀을 조금 해석하며 증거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이제도 우리 가운데 계셔서 일하시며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을 조금 해석하며 바르게 해석할 힘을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주옵시며 또 모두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성경을 읽을 때에 잘 깨닫고 또 마음에 그 말씀을 즐거이 받고 새기고 또 힘써 믿고 실천하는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90편 말씀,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인생의 덧없음, 제목을 그렇게 붙여보십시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쓴 그런 시입니다. 1절 보십시다. 주여 주님이시여, 주는 대대에, 주께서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낮의 더위와 밤의 추위를 막고 도적을 방지하고 편히 쉴 수 있는 집처럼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집이 됐습니다. 우리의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주께서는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하나님을 집이라고 묘사하였습니다. 그 집은 낡아 재건축이 필요치 않는 완전하고 영원한 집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계신 자이시며 영원 자존하신 하나님이시며 우주와 인생의 근본이시며 모든 문제의 해답이십니다. 3절 계속 보십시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이는 주의 목전, 주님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벤 바 되어 마르나이다. 자, 영원하신 하나님과 대조하여 인생은 너무 짧고 덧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며 너희 인생들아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허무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천년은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입니다. 사람이 노아 시대에 홍수가 있기 전의 선조들처럼 천년 가까이 산다 할지라도 죽고 나면 그 긴 세월은 밤의 한 경점에 불과할 것입니다. 주께서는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십니다. 죽음은 홍수처럼 일생의 모든 것을 쓸어가고 인생의 복잡다단한 삶을 꿈같이 만듭니다. 인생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과 같습니다. 풀이 자라고 꽃을 피다가 베어지듯이 인생의 삶과 성공은 죽음으로 끝나고 맙니다. 7절 계속 보시다. 우리는 주의 노에, 주님의 노에 소멸되며 주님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 죄악을 주의 앞에, 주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주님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주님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라는 한숨같이, 한숨같이 다하였나이다.
모세는 사람의 죽음의 원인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라고 말합니다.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범죄치 않았더라면 사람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래 사람을 죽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담에게 범죄하면 정령 죽으리라고 경고하신 대로 그가 범죄하였을 때 죽음의 벌을 내리셨습니다. 10절 계속 봅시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님의 노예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여야 할 대로 주님의 진노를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모세는 사람의 수명을 70년 혹은 80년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날도 80세 이상 사는 사람은 건강한 자요, 장수한 자에 속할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자랑거리가 있다면 그것은 수고와 슬픔뿐입니다. 또 그 수고로운 세월도 어떻게 그리 빨리 가는지 모릅니다. 세월은 화살같이 빨리 지나가고 흐르는 강물같이 빨리 흘러갑니다. 우리는 이런 빠른 세월, 짧은 인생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인생이 하나님의 진노로 죽음을 맞이하면서도 죄 짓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무지한 자입니까? 그러므로 어느 날 자신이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생각지 않고 짧은 일생에 일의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살며 죄를 짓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우리는 범죄치 말고 또 짧은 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늘 생각하며 일의 우선순위를 두십시다. 먼저 성경 몇 장 읽고 기도하고 주님과 늘 교통하면서 하루하루 경건하게 또 믿음으로 순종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13절 보십시다. 여호와여 여호와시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님의 종들을 긍휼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님의 인자로 혹은 주님의 자비로 우리를 만족게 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곤고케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의 화를 당한 연수대로 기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죄 때문에 사람들을 멀리 떠나셨습니다. 그 결과 사람의 일생은 수고와 슬픔이 가득한 삶이 되었고 이 세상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우리가 시편 23편의 표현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그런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세는 하나님께서 돌아오시기를 구하며 주님의 종들을 긍휼히 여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는 사람들의 죄에 대한 진노와 죽음의 벌만 있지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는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죽음과 지옥 형벌에서 건져주시고 영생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어 기쁘게 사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기쁨을 회복시킵니다. 천국은 기쁨과 즐거움의 나라입니다. 모세는 우리가 곤고함을 당한 횟수들만큼 기쁨을 얻게 해달라고 소원합니다. 그러나 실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훨씬 그 이상을 주셨습니다. 사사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옷니엘 때에 징계를 8년간 주셨으나 평안을 40년간 주셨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또 에훗 때에 징계를 18년간 주셨으나 평안을 80년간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고, 기드온 때도 징계를 7년간 주셨으나 평안을 40년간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인생의 수고로운 삶은 70년, 80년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은 영원한 나라이죠. 영원합니다. 천국의 복과 기쁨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값진 것으로 보상해 주시는 것과 같이 땅 위에서 우리가 죄인들로서 고난의 삶을 사는 고난의 여정, 일생의 여정이 고난 많은 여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은 이렇게 영원한 복이로구나. 영생과 천국의 복을 주시는. 16절 보시다. 주님의 행사를 주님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님의 영광을 저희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은총이라는 말은 보통 히브리 말의 은총은 헨이라는 말인데 여기는 노암, 이런 기쁨, 우리가 노암, 나오미, 우리 룻기의 나오미라는 이름 알죠? 그와 같은 어근인데 노암, 기쁘다, 아름답다, 그런 은총을, 기쁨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주님의 행사, 곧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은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의 일이며 사람들을 죄와 죽음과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세전에 택하신 사람들이 구원 얻어 영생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구원과 영생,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영생은 택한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며 약속입니다. 모세는 주님의 영광을 저희 자손에게 나타내소서라고 말합니다. 인류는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렸습니다. 구원은 그 잃어버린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이 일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그의 영광을 죄인들에게 비추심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장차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과 영광스러운 천국을 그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모세는 또 주 우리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은혜와 호의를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자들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모세는 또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라고 두 번 말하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온전케 하소서라는 말과 같아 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 얻은 우리는 우리의 성화를 온전히 이루어가야 하겠습니다. 또 선행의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90편의 교훈을 정리해 봅시다. 첫째로, 우리는 창세전부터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을 알고 그를 우리의 거처로, 우리의 집으로 삼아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되신다. 할렐루야입니다. 우리의 집은 하나님이로구나. 세상 집은 아무것도 아니로군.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집으로 삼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며 그들에게 죄사함과 참 평안과 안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처로 삼는 것이 구원이다. 우리는 거처로 다 삼았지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얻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이 세상이 허무한 세상임을 압니다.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삶은 천년을 산다 할지라도 지나간 어제와 같고 밤의 한 경점과 같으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밤을 저녁 6시부터 다음날 새벽 6시까지, 그걸 보통 밤이라고 말하는데 12시간을 보통 그 밤을 넷으로 쪼개서 1경, 2경, 3경, 4경 그렇게 부르는 거 우리가 알죠. 제 몇 경, 경점과 같다. 그러니까 밤의 한 지점에 불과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홍수처럼 쓸어갔습니다. 그것은 죽음을 가리킵니다. 인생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잠깐 피곤해서 눈을 깜빡하고 졸은 것 같은데 보니까 다 지나간 것 같은 인생의 삶이라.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 이 세상의 이런 허무함은, 허무한 풀과 같은 인생 허무함은 사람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위주로 살지 말고 세상이 허무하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주님은 이것을 깨우치기 위하여 전도서라고 하는 한 권의 책을 성경에 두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인생의 이치를 깨달아서 이 허무한 세상, 그 세상을 위주로 살지 않고 하나님과 천국을 위주로 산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천국을 나의 소망으로 삼고 기쁨으로 삼고 살아야 할 것이다. 땅의 것은 다 그만그만하다. 있어도 없어도, 좀 많이 있어도 적게 있어도 그것은 다 지나가고 마는 것이다. 셋째로 우리는 기쁨과 평안 가운데 의와 거룩과 선을 행합니다. 선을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이 세상에서의 곤고한 80년의 삶과 비교할 수 없는 내세의 복된 천국과 영원한 삶을 약속하셨고, 현세에서도 평안과 기쁨을 허락하셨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우리는 주님 안에서 평안하며 성령님 안에서 기뻐하며 삽니다. 성령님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사랑과 희락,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평안을 주께서 주신다고 하셨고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십니다. 손의 행사를 그것은 성화를 가리키는 말씀, 선행을 가리키는 말씀이라고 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화를 이루며 의롭고 거룩하고 선하게 살아야 합니다. 성도는 의와 선을 행하다가 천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창세전부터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집으로, 우리의 집은, 우리의 주소는 주님이시다. 주 안에 거한다. 주님 안에 거한다. 하나님은 우리의 거처가 되셨습니다. 둘째로 이 세상이 허무한 세상임을 우리가 깨닫고 세상 위주로 살지 말 것이다. 이제는 우리의 영원한 집이 되신 하나님 중심으로 살 것이다. 또 하나님이 주신 구원 안에서, 구원의 은혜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고 의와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알고 하나님을, 영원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우리의 거처로 삼게 하여 주신 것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늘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허무한 세상 중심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주의 주신 구원의 가치를 깨닫고 늘 그 안에서 주님 늘 기쁨과 평안으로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의 주시는 힘을 힘입어서 의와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를 끝까지 지키시고 또 주의 선한 인도하심으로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새벽에 이곳에 모인 이들이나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이들이나 또 연약하여 참여치 못한 자들까지라도 하나님께서 다 사랑하시고 은혜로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책임 맡은 우리 성 목사님에게 또 장로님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항상 내려 주옵소서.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